684번 설명하겠습니다. 자, 3차 항의 계수가 1이고요. F-2, F1, F3이에요. 그 값이 뭔지 몰라서 K라고 해놨어요. 그리고 K를 왼쪽으로 이동하고 왼쪽으로 이동하고 왼쪽으로 이동해서 이런 식으로 만들었어요. 그래서 hx는 fx-k라고 놓으면 h-2는 0이고 h1은 0이고 이게 h, 또 틀렸네요. 제가 화이트로 지워드릴게요. H3은 0이에요. Fx가 3차식이고 최고차항 계수 1이니 hx도 3차식이고 최고차항 계수가 1인데 요 2 마이너스 2, 0, 3이 근이잖아요. 0이 되니까. 그래서 hx를 이렇게 쓰고 fx는 이렇게 놔요. 그다음에 k를 던져서 fx를 이렇게 구해요. 됐죠? 그 다음에 얘랑 뭐라고 했어요? 한 근이 2라 그랬죠? 그래서 2를 대입해서 제로가 돼야 되잖아요. 그래서 k는 4를 구해내요. 4 구했죠? 그 다음에 다 전개를 해요. 다 전개를 해서 요거 이제 3차 이상이니까 조립제법을 들어가요. 그래서 2로 조립제법이 된대요. 그래서 이렇게 인수분해가 돼요. 나머지 두 근은 뭐예요? 알파는 마이너스 루트 5고 베타는 루트 5가 돼요. 그거에 제곱제곱해서 더하면요, 답이 2번, 10번이 된다고 합니다. 아시겠죠? 10이 된다고 합니다. 아시겠죠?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하십시오.